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래핑맨입니다. 포켓메이플스토리. 자, 듀얼 블레이드입니다. 듀얼 블레이드 지난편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자, 지금 퀘스트가 어, 전직을 위해서 백십육 레벨까지 가야 되는 거죠. 자, 지금 백오 레벨. 그래도 지금도 좀 올린 거예요. 많이 한 거야. 자, 백십육 레벨이 돼서 찍으려면 뭐 할 게 없기 때문에 어, 뭐 이것저것 지금 진행은 할 수 없지만 이것저것 한번 해봅시다. 일단은 이 반복 조금 돌아볼까요? 자, 그래도 레벨이 조금씩 올라가니까 뭐 물약을, 어, 물약 없어. 안 돼. 이러다 죽어. 자, 물약이 많이 소모가 돼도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사냥도 조금 할 수 있게 되고 그랬네요. 빨리, 아, 전직만 육 차 전직 해가지고 다 파, 이런 건 다 팔아버려. 아, 왜 이렇게 띄엄띄엄 있는 거야, 이씨. 자, 이거랑 물약을 사야죠. 물약을 사야 돼. 듀얼블레이드는 완전히 그냥 뭐 종합병원이야, 종합병원. 매일매일 약을 그냥 수백 개씩 먹어줘야만 생존이 가능한 그런 캐릭터잖아요. 자, 약을 엄청 사니까 이렇게 캐시백도 조금씩 나눠주고. 자, 이거 별로 재미없겠다. 어, 아, 이 길드 한번 볼까? 길드? 듀얼블레이드 길드. 하는 분들이 없어가지고 길드원도 별로 없었는데 그래도 영상 몇 번 나가니까 어, 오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스물아홉 명까지 찼네. 원래는 이제 십사 일 이상 접속이 안 되면은 무조건 강퇴인데, 그거는 어, 들어올 사람이 있었을 때 얘기고, <laughs> 지금 별로 들어올 사람이 없기 때문에 지금 신청자가 없죠. 그래서 사실은 원래 기준대로 하면 이 두 분, 끝에 두 분은 십육 일 전, 이십이 일 전이라 강퇴인데, 어, 일단은 어, 놔둬보기로 하겠습니다. 새로 시청자가 들어오면 그때 제명하고 새로 받도록 하죠. 짠, 짠, 짠. 자, 그럼 길드, 아, 길드 던전 한번 다뤄볼까? 이게 근데 혼자서 이것도 쉽지 않을 거야. 수련자들의 길드 요새, 신입 길드원 양성소. 그걸 한 명, 한 마리, 한 마리씩 다 쫓아다니면서, 아, 그래도 뭐 레벨이 있으니까, 여기 이 정도는.
그래도 듀얼 블레이드가 이렇게 키우기 어려운데도 불구하고 인기는 있는 것 같아. 고생을 즐기는 사람들이 많나봐. 이렇게 고통을 즐기는 그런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예전에서, 예전부터도 이 무릉 도장 같은 데 보면은 이제, 어, 다 키우고 나면 보스 잡는 데는 그래도 어느 정도 실력이 있는 것 같아서 여러 마리를 한꺼번에 잡는 그런 스킬들이 부족하지, 이렇게 한 마리 딱 콕 집어가지고 보스 잡는 스킬은 꽤 괜찮은 편이어가지고 예전부터도 이제 무릉도전 같은데, 어, 그런 데서 이제 얼굴을 보이, 많이 보이고 그래가지고 지금은 조금 줄었지만 이 듀얼 블레이드를 키우는데 이제 도, 도전하신 분들이 간혹 꽤 있는데, 예. 다들 이제 하다가 포기하시는 분이 많겠죠. 자, 백오, 하, 백오에서 어느새 백십육까지 가냔 말이야. 경험치 이백오십, 이백오십이. 자, 여기를 근데 이럴 때 아니면 또 언제 와서 돌아보겠어요. 별로 필요가 없으니까. 그래서 이럴 때 한 번씩 돌아보고. 좋았어. 아, 조금만 이 스킬들이 범위가 조금만 더 넓었으면 이렇게 고생스럽지는 않을 텐데 말이야. 너무 눈앞에 있는 애들만 때려. 뭐야? 응? 다 안 죽였는데 왜 공략 성공이야? 걔가 보스 같은 애인가? 아, 이건 몰랐네. 난 다 죽여, 죽여가지고 끝난 건 줄 알았는데, 지금까지도. 자, 여기 나가봅시다, 나가봅시다. 명예의 길드 요새. 여기도 한번 돌아보고. 그래보죠. 아주 뭐, 할 게 별로 없으니까. 경험치는 아예 안 주나? 아, 주긴 주는구나. 일타 쌍피. 아유, 올라가는 것부터가 이게 만만치 않, 아, 저기 펫이 있긴 있지. 펫이래. 탈 거. 탈, 아, 탈 거. <laughs> 잠깐. 내가 직접 가는 것보다는, 어, 이게 낫겠다. 아우!
아니, 이거 뭐 점프 올라가는 거 이거 스킬을 누가 찍으라고 하는데 그걸 누가 찍어. 그 스킬 아깝게. 뭐 그거 올라간다고 진짜 뭐 잘 날라다니는 것도 아닌데. 자, 듀얼블레이드 진짜, 아, 이 포켓 메이플 스토리 서비스가 종료되지 않는 한은, 예, 제가 포기하지 않고 한번 끝까지 가볼 생각이에요. 서든 레이스인가 그것만 되면 사실 이제 고생 끝나는 거잖아. 자, 아, 애들을 쉽게 잡는데 올라갈 수가 없어, 쉽게. 찍어줘야지. 근데 이것도 잘 못 가더라고, 이 맵에서는. 이런 것도 있는데, 아, 너무 복잡, 번거롭고, 아, 너 한 마리 왜 살아있었어, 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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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으차. 아이고, 올라오는 거 힘들어. 한, 하나, 둘. 하, 스킬들이 다 너무, 범위가 너무 좁아. 사정거리가. 자, 이거 위야, 아래야? 아래, 아래지, 아래? 자. 아, 괜히 귀찮아, 지루해지는데? 자, 그래도 보스까지는 가봐야 될 거 아니야. 보스, 스텀피죠, 스텀피. 여기 스텀피가 꽤 세단 말이야. 아니, 아니, 나가, <laughs> 나가, 나가. 스텀피 만나서 뭐 할 거야. 자, 길드 던전은, 길드 보물창고. 보물창고도 한번 가볼까? 뭐 이런 데가 있었나? 기억이 안 난다. 근데 뭐가 보물창고야, 이거? 경험치도 다 비슷비슷하고 돈을 더 주는 것 같지도 않은데. 나가자.
길 던전. 요새 비밀 공간. 아, 아 이건 아예 안 되는구나. 자, 가봤고요. 던전은 지금 여기서 주로 하는데, 아, 이것도 되긴 되는데 너무 오래 걸려. 자, 이것 봐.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쫓아다니면서 좀 죽어달라고 애원을 해야 돼, 애들이. <clears throat> 그래도 이 정도, 이 정도면은 정말 엄청 발전한 거야. 그 전에는 아예 던전도 안 들었어요. 이 애들이 죽을 생각을 해야지. 딜이 너무 안 나오니까 그렇다고 뭐 방어력이 세, 공격력이 세. 자, 뭐 댓글에 무슨 뭐 보스 잡고 어쩌고 한 얘기인데 그건 다 이제 육차전직 하고 레벨을 올렸을 때 얘기잖아요. 그리고 뭐 이걸 제가 처음 해본다 그러면은 아 그런가 보다 그러는데 지금 다른 것들도 다 해봤는데 이렇게 고생스러운 캐릭터는 하나도 없으니까. 메카닉은 처음에 생각해보니까 처음에서 내가 몰라서 그랬지 메카닉은 그렇게 키우기가 어려운 건 아니었어. 메카닉은 뭐 예를 들어서 마그네틱 필드 같은 거 잘 쓰면 조금 번거롭긴 하지만 그래도 던전도 좀 돌만하고 뭐 그랬었는데 이거는 뭐 답이 없어. 자, 키우면 뭐 괜찮아진다니까 계속 가봅시다. 왠지 듀얼 블레이드를 하시는 분들은 이 뭐라고 할까, 같은 어, 연민? 동지, 동질감? 뭐 그런 게 있나봐. 다 같이 고생하는 사람들로서. 자, 아우, 이것도 여러 번 때려줘야 돼. 자, 그래도 이렇게라도 되는 게 다행이야. 이렇게도 못했어요. 한 백 레벨 전까지는 던전도 안 돌았어, 그냥. 안 되니까. 자, 루미너스나 진짜 은월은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루-, 특히 루미너스는 초반에 되게 빨리 진행이 돼가지고.
짜라잔. 자, 메, 저기 처음에 메카닉 할 때는 듀얼 블레이드가 뭐 진짜 힘들다고 그랬는데 그때는 메카닉이 제일 어려운 건 줄 알았어. 자, 물약. 그래도 물약도 많이 안 쓰네. 옛날에는 물약이 막 쭉쭉 떨어졌었는데 이 정도면 뭐 봐주면 하지. 자, 이게 구석에 몰아놓고 애들을 죽여야 돼. 안 그러면 이렇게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그 일반 필드에서 반복 퀘스트가 세 개 있잖아요. 애들 죽이고 오는 거. 그것도 이제 아직까지는, 아직까지는 어느 정도 되긴 되는데, 문제는 일반 필드는 레벨이 높아질수록 경험치 얻는 게 적어져가지고 아마 한 조금만 더 있어도 효율성이 너무 떨어져요. 한 백, 어, 칠, 팔 레벨만 돼도 일반 <clears throat> 필드에서 뛰는 건 좀 무리가 있고, 이제 이걸 해야지 계속. <laughs> 이걸 계속 해야 돼. 따라따라라. 아우, 메뚜기들. 아, 메뚜기 아니죠. 사마귀지, 사마귀. 아, 얘네가 blood mantis, mantis인데, 아, 내가 이걸 옛날부터 사마귀가 영어로 뭔지 몰랐는데, 혹시 mantis인가 해서 찾아본다고 그러고 안 찾아봤네. 꼭 한번 찾아봐. 이거 끝나자마자 한번 찾아봐야지. Mantis 사마귀가 영어로 뭔지. 제가 이래봬도 그래도 정규, 어? 대한민국의 정규 초중고 대학까지 나와서 배울 만큼 <laughs> 배웠어요. 메뚜기, 메뚜기 grasshopper잖아, grasshopper. 내가 그래도 웬만한 건 안다고. 사마귀, 사마귀가 시험 문제 한 번도 안 나왔잖아. 어? 수능 문제라든가.
그래서 오늘 꼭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멘티스. 그래서 유튜브 보니까 진짜 외국 사람들, 특히 이제 영국이나 미국 사람들이 우리나라, 아, 이게 또 왜 이래. 잠깐만요. 지금 와이파이가 잘 안 되네. 저 와이파이가 안 되면은 이제 엘티이로 바꿔야 돼. 자, 여러분들도 아마 많이 겪고, 이 포켓 메이플 스토리가 와이파이 접속이 상태가 잘 안 돼요. 예. 그러면은 다른 게임도 그래야 되는데 다른 게임들은 안 그럴 때 포켓 메이플 스토리는 와이파이 영향을 많이 받죠. 와이파이 상태가 조금만 안 좋아도 접속이 끊어지는 그런 상태가 납니다. 그래서 저도 촬영할 때는 거의 대부분 이제 엘티이로 촬영을 해요. 보통 많이. 아이고, 오래 걸린다. 이게 내 생각에는 보통 이 클라이언트, 그러니까 이 기계, 기계에서 처리하는 거랑 기계에서만 처리하고 이제 데이터를 서버에 보내주는데 그 빈도가 되게 잦은 것 같아. 빈도가, 그러니까 아이템을 먹을 때마다, 애들을 죽일 때마다 서버에 접속이 돼서 그 데이터를 보내주고 다시 받고, 그러니까 그 빈도가 많다, 많다 보니까 와이파이나 이런 인터, 무선 인터넷이 조금만 상태가 안 좋아지면은 그거 잡느라고 이제 버벅거리는 거죠. 예를 들어서 세븐나이츠나 그런 턴제로 되는 그런 게임 같은 경우는 어, 전투하는 동안에는 접속이 안 됐다가 전투가 끝나면 이제 전, 결과 데이터만 주고받고 하는 그런 형태로 되니까 와이파이 영향이나 무선 인터넷 영향을 좀 덜 받는 것 같은데, 이 실시간으로 전투를 하는 거를 예를 들어서 나가가지고 보자. 애들 하나 죽이면, 자, 써봅시다. 이렇게 해가지고 얘가 하나 죽잖아. 여기 보면 경험치 획득, 기묘한 영혼소 획득, 메소 획득, 애 죽이고 뭐 돈 하나 먹거나 아니면은 전리품을 하나 얻거나, 이거 할 때마다 서버하고 접속이 되는 것 같아.
그거는 아마도 이제 이유가 다 있겠죠. 무슨 이유냐면은 이 기계에서 이 클라이언트 각자 지금 플레이하는 기계에서 처리하는 야, 양이 많아지면 해킹을 해가지고 이제 거짓된 정보를 서버에 보내주는 거죠. 여기서 막 돈을 많이 번 것처럼 해가지고 서버를 속일 수 있는 그런 우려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것 같아. 자, 저도 잘 기술적인 건 잘 몰라요. 예, 그냥 제가 이제 오랜 게이머, 아이고, 엠피가 없어. 게이머 경력으로 판단했을 때 그런 게 아닐까, 뭐 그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지금은 아직 이거, 이 반복 퀘스트 세 개, 이게 유용하게 쓰이고 있어요. 자, 이렇게 스물다섯 개 먹어주고, 이번에는 브레스튼 잡으러. 그래도 스킬 한두 번 애들 잡을 수라도 있잖아. 아, 이거 봐. 지금 이런 문제. 애들을 죽인 지는 한참 지났는데, 이 전리품하고 돈을, 메소를 한참 있다 주죠. 그러니까 서버하고 지금 통신이 delay 된 거야. 그래가지고 밀린 월급 주듯이 한참 뒤에 주는 거죠. 근데 문제는 내가 여기서 싸우고 지나가 버린 다음에 그 다음에 나오면 게 문제지. 당장 못 먹어가지고. 근데 어쩔 때 이제 접속되는 인원이 많거나 그러면 와이파이가 문제가, 와이파이나 뭐 엘티이 무선 인터넷이 문제가 아니라 서버에서 답을 늦게 주는 경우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 거 주말에나 뭐 이렇게 뭐지? 특히 새로운 캐릭터 나왔을 때, 그럴 때 우리 많이 경험하게 되잖아요. 그 첫날. 자, 자. 뭐 하는 거야, 너? 아, 일단 이거 자동 사냥을 하면서 필요할 때만 스킬을 눌러주고 있는 거야. 자동 사냥할 때 스킬이 자동으로 되진 않아요. 내려가, 왜 안 내려가? 그래, 아래 애들, 애들 있잖아. 됐어. 브레스튼도 세 마리 잡았고.
빨간 포션은 많이 쓰게 되니까. 자, 이렇게 하면서 경험치도 얻고 반복 퀘스트도 해서 과외 수입, 추가 수입도 얻고, 자, 그렇게 하는 방법인데, 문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레벨업이 될수록, 레벨이 높아질수록 경험치 얻는 게 줄어들어가지고 효율성이 좀 점점 갈수록 줄어듭니다. 이거 봐봐, 애들 죽인 지가 언젠데 이제 와가지고 지금. 엠피? 아, 엠피 먹어주는 펫이 없네. 근데 엠피야 내가 뭐 눌러주면 되니까. 루미너스는 굉장히 특이한 편이었죠. 이렇게 스킬로, 패시브 스킬로 엠피도 에이치피 역할을 하잖아요. 어휴, 이렇게 하다 보니까. 자, 이런 식으로 던전 돌고 이 서브 퀘스트 세 개 반복 퀘스트 이렇게 하면서 지금 레벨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양반, 이 술 취한 노숙자 양반. 야, 그래도 경험치 좀 많이 찼다. 칠십만. 어. 자, 그래요, 뭐. 시간 많이 지났는데? 어. 이렇게 해가지고 어느 날, 어느 날에는가는 백십육 레벨이 되겠죠? 자, 다음, 다음에 찍을 때도 아마 백십육 레벨이 안 되면은 뭐 할까? 무릉도장을 한번 돌아볼까? 육 다시 십을 깰 수 있을까? 자, 그, 할 거 없으면 그냥 좀 건너뛰죠, 뭐. 한참 안 했는데, 뭐. 그 전에는. 자, 백십육 레벨 언젠가 될 거라고 생각하면서 이번 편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미있었으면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세요. 저는 래핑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